청년을 그저 응시료 10억 뽑아내는 ATM기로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격증 만들어줬다는 생색은 정부가 다 내고요. 문제 오류로 인한 피해는 청년이 감당해야 했습니다. 25살 청년 비서관 만들면서 청년 친화 정부 운운했던 문재인 정부, 청년을 호구로 한 청년 갑질 정부다. K데이터 윤혜정 원장님.
예.
네. 요즘 청년들이 수능 문제 한 문제 때문에 대학이 달라지고 자격증 하나로 취업 여부가 갈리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자격증 공부한다고 다른 지역으로 유학도 가고요. 또 시험장이 부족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고 자격증 접수가 아이돌 공연 티켓만큼 끊기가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자격증 시험에 심지어 국가자격 기술 시험에서 매번 문제 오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만들어진 빅데이터 분석기사 자격증, 이 부분에 오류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자격증 취득하면 학점은행제에서 20학점 인정해주고 또 민간기업과 공공기관 등 60여 곳에서 채용 가점 준다고 했기 때문에 연간 한 1만여 명이 응시하는 시험이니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응시자의 80% 이상이 20대에서 30대 청년들입니다. 실제 시험 치른 지 2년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올해 10월에 시험까지 합하면은 응시료로 받은 금액이 총 10억 6,500만 원에 달합니다. 비용도 상당히 많이 벌고 있다라는 얘긴데 문제는 작년 7월에 실기시험 채점 오류로 응시생 100명 이상이 0점 처리된 적이 있거든요. 489명이 불합격해서 합격으로 변경이 됐고 또 19명이 합격해서 불합격으로 번복 처리를 했어요. 떨어진 줄 알고 입사서류 접수 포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 합격이었고 합격한 줄 알고 회사에 자격증 제출했는데 불합격이었던 겁니다. 필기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4월과 10월에 올해 4월과 10월 모두 문제 오류가 있었습니다. 이거 수능이었으면은요, 위원장님 진작에 경질감입니다. 알고 계시죠?
예.
박은규 차관님, 문정부 때 디지털 뉴딜 정책 총괄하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이 부분 인지하고 계셨습니까?
예, 사고 이후에 보고받았습니다.
네, 사고 이후, 그럼 사고가 3번이나 있었는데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네요. 시험이 이렇게 엉망으로 운영이 되고 있으면 좀 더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데 과기부는 현장 실태 점검을 딱 한 번 하셨다라고 나옵니다. 이게 관심 부족인지 응시생 청년 무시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관심 가져주세요.
예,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장님, 지금까지 그 시험 오류로 피해 입은 수험자들께 어떠한 보상도 안 하셨어요.
아,
취준생 입장에서 보면요. 5월에 회사 원수 접수를 해서 4월에 시험을 본 건데 문제 오류 나면 정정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고 또 그 사이에 지원할 수 있었던 회사들 다 놓치는 겁니다. 피해가 없는 겁니까?
일단 먼저 문제 오류 발생 등으로 혼란을 야기시킨 부분에 대해
피해 있습니까?
최대한 저희가
피해 있는 겁니까?
예, 인정하겠습니다.
네, 청년을 그저 응시료 10억 뽑아내는 ATM기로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년 문제 오류로 취업 일정에 차질을 주면서 피해자들에게 아무 보상도 또 보상의 필요성도 느끼지 못하신다면 청년을 호구로 하는 겁니다. 말로만 청년 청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격증 만들어줬다는 생색은 정부가 다 내고요. 문제 오류로 인한 피해는 청년이 감당해야 했습니다. 25살 청년 비서관 만들면서 청년 친화 정부 운운했던 문재인 정부, 청년을 호구로 한 청년 갑질 정부다라고 만드는 게 바로 원장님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10월 1일 필기시험 공지사항 안 올린 거 아시죠?
예, 다 시험 중에 공지를 했습니다.
시험 중에요?
네네.
올라간 게 없는데 이전 문제 오류 공지는 올렸다가 금방 다시 내리셨고요.
예, 인지를 하고.
작년 4월 30일 2회차 시험 때도 문제 오류 공지 삭제하셨고, 네, 작년 10월 2일 3회차, 올해 4월 9일 4회차 공지사항 문제 오류 공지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왜 그렇죠? 올린 다음에 삭제하는 거예요? 문제 오류 관련해서 문의가 올라오는데 Q&A도 일반에 비공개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죠? 잘못해도 감추면 된다는 태도를 갖고 계신 겁니까? 1만 명이 넘는 수험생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첫 번째, 피해 입은 3만 3천 명의 수험생들한테 사죄하시고요. 두 번째, 문제 오류로 인한 응시료 전액 환불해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문제 오류로 연관된 관계자들, 또 문제 오류 공지를 삭제했던 관계자들 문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기부 2차관님, 데이터산업진흥원과 같이 논의하셔서요.
예.
시업 운영 개선 계획 종합 감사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하겠습니다.
예, 먼저 사과해 주세요. 원장님.
예, 문제 오류 발생 등으로 수험생들에게 혼란을 야기시킨 부분에 대해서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비용에 대해서 응시료 전액 환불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네, 알겠습니다.
살펴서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